우와, 팔찌, 팔찌. 어, 이거 사고 싶다. 오빠 이거 비싼 거지?
어?
팔찌. 이거 봐, 여, 이거 마, 천, 천이백 엔이면 만 이천 원이지.
어, 이거 도현이가 좋아하는 그거 아니야?
그치?
어, 만 이천 원.
비싸지?
아니야.
음. 오빠 이거 사주세요. 오빠 이거 사주세요.
쓸데없는 소리 하지 마. 쓸데없는 소리 하지 마. 시비 걸지 말라고.
대리비.
내가 아 무슨 대리비를 지금 얘기해 치사하게. 아니 사줄 수는 있는데.
음, 요것만 사야겠다.
광수 우리가 하나씩 사가지고 갖고 다닐래요? 너무 이쁘죠?
아 이런 거 있으면 사실 귀엽긴 한데.
그지? 귀엽지?
하나 할까?
어?
하나 할까?
귀엽죠? 형 뭐가 할까요? 난 이거.
나 이거, 난 요새.
이거 색깔? 하나씩 할까?
그래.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오빠, 너무 쓰는 거 아니야?
일단 뭐, 일단 샀어.
선물이야?
팔찌 아까.
선물이야?
팔찌 아까.
아니, 뭘 이렇게 많이 사요?
아 요즘.
가시죠. 오, 이광수.
오빠!
아, 물 샀으면 돼요.
오빠! 광수 오빠가 저기 사줬어요.
뭐야?
팔찌요. 와, 광수 오빠 진짜 멋있다. 오빠! 와, 오빠 진짜 멋있다. 오빠 남자네.
쥐포, 쥐포 드세요.
일단 밤에 먹자, 일단 밤에.
그래, 아이.
갔다 갈걸.
형, 쥐포 드세요.
아, 이 떡 맛있게 생겨갖고 샀더니.
어, 지퍼 맛있겠다.
조금만, 조금만 줘.
좀 맛있잖아.
음.
아, 요만큼만.
네, 맛있다, 형, 이거.
나.
야, 잠시 또 잊었다.
뭐요?
왜?
우리가 지금 어디 가고 있는지 참.
아,
우리가 지금 어디 가고 있는지 참.
아,
그걸 왜 얘기했어요, 아예.
야, 이거.
아, 왜?
야.
진 기뻤는데 왜 얘기했어?
그러니까, 모르고 있으면 얼마나 좋았어.
자, 여러분 간식 다 사셨나요?
야. 네.
네!
자, 즐거운 간식을 이제 시식하시기 전에 전소민 씨,
네!
네?
아까 준 돈 남은 거스름돈 주십시오. 아까 준 돈 남은 거스름돈 주십시오. 거스름돈 주십시오.
왜 그래?
아, 지금 돈 뺏는 거예요?
자, 한 명씩 거스름돈 주세요.
아, 왜 그러세요?
진짜요?
우리 남은 것만큼 또.
그거 하는 거 아니야?
주세요.
아, 불안한데.
조금 써야 되는 거야? 많이 써야 되는 거야?
아니, 많이 써야 되나 봐.
아이고.
가장 거스름돈 적게 저한테 주시는 분 한 칸 추가.
많이 써야
거스름돈 적게 저한테 주시는 분 한 칸 추가.
거스름돈 적게 저한테 주시는 분 한 칸 추가.
아.
광수 형.
근데 이거 누가 봐도 이광수 아니에요?
여기요.
이제 이렇게 하면 거의.
이거 이거.
아니, 그게 아니라, 아.
야야 야. 야, 광수야 너다. 너 쪽으로 지금 분위기가 쏠리잖아.
아니, 돈 많이 쓰면 안 되는 거예요? 아니, 그게 무슨.
아, 그러니까 왜 이렇게 썼어, 광수야?
너 그 돈 줘. 아, 형 거는 주신 거.
아,
솔직히 사준 거 아니에요. 사준 건 아니에요.
진짜 이제 와서 왜 그래, 오빠.
이광수 씨 약 삼천칠백 원 정도 저한테 주셨고요. 삼천칠백 원 정도 저한테 주셨고요.
야, 그냥 흥청망청 썼구만, 그냥 막.
형 지갑을 왜 샀어?
아, 아,
형 지갑을 왜 샀어?
아니, 여기 와서 지갑을 왜 사니?
너 안 샀어?
안 샀어요, 저 비싸가지고. 안 샀어요, 저 비싸가지고. 안 샀어요, 저 비싸가지고.
아, 나도 지갑 살 뻔했는데.
야, 씨.
나도 지갑 살 뻔했는데.
야, 씨. 아니, 이거. 야! 너 진짜.
얘 안 사더라고.
아니, 그게 아니라.
아니, 여기 와서 지갑을 왜 사?
아니, 커플로 하자고. 야! 야, 했잖아. 아니, 왜 그러는 거야?
<laughs> 아니야, 형, 그 형한테 잘
너 몰랐을 거 아니야, 그때 이런.
아니, 근데 진짜 러시아 팀이.
몰라줘.
유재석 씨 팔천삼백 엔, 팔천삼백 엔.
아, 깜짝.
지석진 씨 오천육백 엔 정도 남겨주셨고요.
예.
아, 오케이.
양세찬 씨 칠천오백 엔.
오케이.
오빠 미안해. 근데 이건 고마워.
너 봐봐. 너 봐봐, 진짜 봐봐.
나도 몰랐어.
그래서 진짜 손이.
내가 지금 뱀 두 마리랑 같이 다니네. 뱀 두 마리랑 같이 다녀, 진짜.
야, 네가 직접 써, 광수야.
자, 돈 가장 많이 쓴 이광수 씨 한 칸 쓰십시오.
야,
야, 휴게소
그냥, 그냥
희한하게.
형이 가.
광수가 다 쓰는 걸로 해요.
아니, 아니요. 나 진짜, 형. 아직 반도 더 남았어요, 형. 나 한다, 진짜.
기운이 이쪽으로 쏠리네.
음, 광수야.